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가장 쉽게 배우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CSS3 어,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시간에는 강좌 개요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야기를 좀 드리겠어요. 자, 먼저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를 만들기 위한 언어입니다. 원래는 이제 단순히 웹페이지 간의 이동을 위해서 만든 언어였어요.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기능들은 태그라는 어, 꼬리표 혹은 뭐 주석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버전, 버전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 에이치티엠엘이 에이치티엠엘은 이제 계속 버전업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기능이 이제 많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에이치티엠엘은 약간 모자란 감이 있었죠. 그래서 그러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버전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배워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웹 개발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할 어, 기초 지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지만 일단은 수학적인 논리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계적인 암기로도 충분히 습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강좌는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첫 번째로 취미로 코딩을 배우겠다라는 분, 요즘 이제 코딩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뭐라고 이제 뭐든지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웹 개발 쪽이 아무래도 접근성이 예, 좋고, 그 다음에 웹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에이치티엠엘을 어, 공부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전문적인 개발자는 되고 싶은데 어, 나는 기초를 몰라요. 그래서 복잡하고 어, 알아듣기 에, 어려운 강좌는 너무 싫다라는 분들은 이 강좌를 보시면 일단 음, 문턱이 낮게 에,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기가 문과 출신인데요. 나는 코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 네, 그래서 코딩을 해야 해요. 뭐 이런 분들은 어, 일단 코드를 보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실 거예요. 나는 문과생인데, 네, 하시는 분들 어, 충분히 예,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이 강좌를 쭉 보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학기 수강 과목 중에 한 번도 접하지 못한 코딩 관련 어, 과목이 있는 학부생들은 이 강좌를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어, 것들 중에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에이치티엠엘이고 또 하나는 씨에스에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에이치티엠엘은 뭐고 또 씨에스에스는 뭐냐? 이걸 한번 살펴봅시다. 에이치티엠엘은 문서를 만드는 어떤 설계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씨에스에스는 뭐냐? 문서를 이쁘게 꾸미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바스크립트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이제, 어, 이 문서가 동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맞추어서 내용이 변한다거나 혹은, 어, 숫자를 받아들여서 계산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도구, 즉 문서의 어떤 논리, 어, 로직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자바스크립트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강좌에서는 자바스크립트는 배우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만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학습 순서는요. 일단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핵심을 먼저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쓰리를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 어, 주로 이제 프로그램 코딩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설치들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될 거예요. 메모장과 또 크롬입니다. 크롬 웹브라우저. 근데 메모장은 윈도우즈에 여러분들 다 깔려 있을 거고요. 크롬도 요즘 다 쓰시는 거니까 따로 준비를 더 하실 거는 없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하나가 더 필요하다면 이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짤 때, 어, 에이치티엠엘을 전문적으로 짜기 위한 텍스트 에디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EditPlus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 쓰기 편한 거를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네.